함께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박수 주세요.
서로 응원해주면서 성장해 나가면서 또 편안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어, 실전 영어 알아듣기도 함께 연습하면서 해외 봉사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일해보고 싶다는 제이의 목표가 생겼습니다.
내가 배운 걸로 인해서 다른 나라에서도 세계 속에서도 할 수 있겠다라는 꿈을 꿀 수 있도록 이 시간을 가졌다는 게 되게 굉장히 대단한 거여가지고.
저희는 화순군에서 온 팀 별을 찾는 등산객들입니다.
문학과 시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걱정이 많이 앞섰던 것 같습니다. 책을 보기도 하고 같이 영상을 시청하기도 하면서 제 직업과 이 문학과 연계를 해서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밑거름이 되는 되게 소중한 시간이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외에도 시험이 끝나고 시험 리뷰를 통해 결과를 되돌아보며 다음 시험을 준비하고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강원랜드 멘토링 장학과 함께
간호사라는,
국어 선생님이라는,
인공지능 전문가라는,
국어 선생님이라는 꿈의 별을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멘토링을 통해서 어떤 걸 느꼈는지를 한 명씩 길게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발표였어요.
꿈을 이루다라는 뜻으로 저희 팀원 각자가 가지고 있는 꿈을 이루리라는 포부를 담은 팀명입니다.
처음 도전해보는 영상 제작이었지만 자료를 조사하고 편집 기술을 익히며 하나의 완성된 영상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이쌤과 꿈에 관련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제 꿈에 대해 응원해주셔서 큰 도움이 되었어요.
그다음에 피피티를 제작하는 경험을 다 한 번씩 해본 것 같아요. 이번 멘토링을 통해서.
그때 하이쌤이 이제 솔직하게 얘기하면서 이 모든 것들을 풀어나가면서 제가 한계라고 느끼던 그런 마음들을, 그리고 좁게 보던 길을 넓게 보면서
강원랜드 멘토링을 하면서 저는 많은 깨달음과 도전 의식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동시에 저보다 어린 하이디들도 이렇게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데 저도 부끄럽지 않은 하이쌤이 되고 싶었습니다.
하이쌤께서는 마지막 멘토의 마무리 멘트가 굉장히 진실성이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은 무슨 띠일까요? 이 사람은 누굴까요? 아? 마지막. 네.
심사 결과 발표를 좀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이루리 팀입니다. 네, 다음은 오손도손 팀입니다.
어, 저희 팀이 열심히 한 달 동안 준비를 해와서 어, 최우수상 받은 게 너무 기쁘고요.
어, 저희 하이쌤도 그렇고 하이디들도 그렇고 한 달 동안 너무 고생 많았을 텐데 힘들어도 꼭 참고 여기까지 달려준 게 너무 고맙고 해외 탐방 잘 즐겨봅시다.
강원랜드 멘토링 장학
화이팅!
활동을 준비하면서 일 등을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또 과정에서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또 결과까지 이렇게 좋게 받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준 어, 팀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도 이런 자리나 이런 화- 활동이 있다면 다시 이 팀과 함께 같이 하고 싶습니다.
강원랜드 멘토링 장학
화이팅!
강원랜드 멘토링 장학!